자, 이제 슬슬 총평을 하는 시간을 가져볼까요?
포를 쏘아 올리면서 장원준의 득점 지원을 확실히 해줬고요.
예.
자, 짠짠짠 짠짠짠.
반대로 이제 문승원 같은 경우는 일 회에 그 실책 후에 석점 홈런을 허용을 하면서 선취점을 내주면서 경기 내내 이제 끌려가는 그런 경기를 했잖아요.
네, 이제 총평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두산이 앞선 두 경기 내내 끌려가는 경기를 했다고 하면은 오늘만큼은 정반대의 경기를 하니까
하겠습니다. 오늘 경기는 두산 베어스가 사 연패에서 이제 극복을 하고 극복을
예.
역시나 오늘 좀 손쉽게 승리를 챙기지 않았나 싶습니다.
하고 진짜 말 그대로 극복을 하고 첫 승을 가져갑니다.
그렇습니다. 일 회부터 넉 점을 먼저 가져간 두산 베어스가 사 연패에서 탈출을 했고요.
주중 경기 첫 승이었어요. 장원준 선수가 호투를 하면서 칠 이닝 이 실점으로 에스케이의 막강한 홈런 타자들을 잘 막아 내세웠죠.
오늘 장원준 선수의 또 호투가 더해지면서 이 연패 탈출하는 데 아주 큰 역할을 또 했습니다.
거기다가 수비가 정말 좋은 뒷받침을 해줬던 걸로
네, 자 오재일 선수도 오늘 굉장히 큰 활약을 했고
예, 김재환.
기억이 나요. 그,
박건우, 뭐 정진호 선수까지 야수진에서는 굉장히 골고루.
그 뭐랄까 김재호 선수가 진짜 십삼 일 만에 복귀를 했잖아요. 그러면서 정말 좋은 수비들이 나왔고 잘 막아줬다고 생각을 합니다. 박건우 선수도 좋은 수비가 하나 있었고 김재환 선수도 잘 쫓아가는 수비가 있었죠. 오랜만에 중계 투수, 마무리 투수까지도 좋았는데요. 근데 일단은 무엇보다 먼저 칭찬을 해줘야 되는 게 타선이 아닐까 싶습니다. 지난 경기에서 완투승을 했었던 문승원 선수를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였던 두산 베어스였습니다. 김재환 선수의 스리런도 있었고요. 정진호 선수의 홈런도 있었고 무엇보다 이 할 사 푼을 치고 있었던 오재일 선수가 정말 정말 잘 쳤다고 생각을 합니다. 홈런 하나를 기록하면서 삼 타수 일 안타를 기록을 했잖아요. 정말 그 부분은 다행이었어요. 음, 싸우지 말아요. 다 보고 있어요. 자, 에스케이는 비록 지긴 했지만 위닝 시리즈를 가져가면서 여전히 삼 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. 현재까지 삼 위와의 승차는 두산 베어스가 삼 점 오 경기 차고요. 오늘 경기 엘지가 우천 취소가 되면서 두산 베어스가 다시 패가 적다는 이유로 사 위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오늘 정말 같이 와주시느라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. 어, 일 회부터 펑펑 점수를 냈던 두산 베어스들, 두산 베어스 선수들 다 고생 많았고 이용찬 선수가 정말 잘 마무리해줬다고 생각을 합니다. 비록 안타 하나 내주긴 했지만 최근 들어서 정말 도련님답지 않은 멋진 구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만 한다면 또 좋은 모습들을 보여줄 것 같네요. 자, 이제 주말 경기는 한화와의 맞대결이 있고요. 원정 경기입니다. 대전으로 내려가게 되겠는데요. 자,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셨던 보덴 선수가 드디어 선발 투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선발 투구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칠월 이일 일요일 날 한화전에서 선발 투수로 나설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고요. 내일은 아마 유희관 선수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렇습니다. 어, 그러면은 화요일 날 니퍼트가 안 나오고 보덴이 나오는 거군요. 그러면 유희관이 금요일, 토요일에는 땜빵이 한 명 더 나오겠네요. 음, 그렇게 되겠네요. 네, 저희 이제 야매쿠마 라이브의 총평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. 내일 방송은 스튜디오에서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아마 조금 소리가 시끄럽지만 깔끔하게 또 크로마키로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그때까지 두산의 하이라이트나 뭐 이런 거 좀 보시면서 기분 좋은 마무리하시고 내일 뵙겠습니다. 그때까지 유튜브에서 만나요. 야매쿠마 라이브, 야매쿠마 티비도 예뻐해 주십시오. 안녕히 계세요.